방글라데시의 국토 면적은 약 1475만 7천 헥타르로 대한민국의 약 1.5배 크기인데 반해 인구는 대한민국의 3배가 넘는데요. 또한 수도에 집중된 인구로 도시는 그야말로 인산인해를 이룹니다. 오늘은 아시아에서 가장 빠른 경제 성장률을 가진 나라 방글라데시를 방문해봤는데요. 매운맛 인도라고도 불리는 방글라데시는 입국부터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여행 중 처음으로 언성까지 높아지며 시작된 여행, 같이 보실까요?
안녕. 조심히 갔다 오고 기다리고 있을게.
잠깐이지만 또 인도를 떠나는구나.
가자 가자.
가자. 지금 몇 시냐면 새벽 3시야. 이 친구는 성트래블이라고 여행 유튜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델리에서 기회가 돼가지고 만나서 같이 편집도 하고 재밌게 놀다가 갑니다.
우리 두이 좀 잘 모셔주세요. 아차해.
갔다 올게.
조심히 가고 살아서 돌아와라.
응.
나중에 보자.
어?
빠르면 돼.
<laughs> 백미러 가해.
है?
<laughs> 백미러 가해.
नहीं गाड़ी।
네. <laughs> 백미러도 없네 이 차는. 멋진 차입니다.
आनंद।
메임 힌디네 볼다. 도라
अच्छा, थोड़ा थोड़ा।
한지. 코리아세.
कोरिया।
예예예.
ये कोरिया का विदेश में सर।
예예예예. 여기는 인도 델리고요. 잠시 정든 인도를 떠나서 방글라데시로 갑니다. 지금 새벽 3시고 인도 공항으로 가는 길입니다. 분위기가 많이 다르네요. 모든 가게들이 다 문이 닫혀 있어서 조금 음침한 느낌이 나기도 하네요. 공항에 거의 도착했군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sir. Thank you sir.
Have a good day. Thank you so much. 아우 무거워. 씨. 가자. 방글라데시에 대한 유명한 말이 하나 있습니다. 인도에 가면 물갈이를 한다. 그런데 인도 사람이 방글라데시에 가면 물갈이를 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방글라데시는 매운맛 인도라고도 불리는데요. 인도와 방글라데시를 비교했을 때 어느 면으로 보나 방글라데시가 인도보다 조금은 낙후되어 있고 치안이나 정치적, 경제적으로 인도보다 많이 밀립니다. 그래도 최근 방글라데시가 아시아 최빈국에서 개발도상국으로 승격됐다고 하니까요. 아시아에서 가장 경제 성장률이 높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조금 걱정도 되지만 또 한편으로 어떤 모습일지 기대도 됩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이 방글라데시 입국부터 해서 호텔까지 들어가는 과정을 아마 함께 할 것 같은데요. 오늘도 같이 하시죠. 허허허. 와, 최소한 3시간 전에는 오라고 했는데 그 이유를 이제 알겠네요. 줄이 이게 뭐야. 와, 몸에 줄 봐라. 비자는 도착 비자를 했고요. 잠시 저의 업보를 내려놓을 시간입니다. 좀 이따 보자. 어디 가지 말고.
Thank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day.
You too, sir.
방글라데시가 인도에 비해서 여러 가지로 열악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관광객도 거의 가지 않는 나라기도 하고요. 방글라데시 인구의 약 90% 이상이 무슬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슬림 문화를 경험해보기에 정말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 방글라데시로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 맞아? 여기 맞는데? 아니구나. 왜 이거? 공짜야? 아니네. 헤이. 돈을 어디로 넣어? 아니, 난 이거 결제 못한다니까. 응. 그림의 떡이네요. 이제 탄다. 딱 가러 가자.
Hi, good morning.
Hello, sir.
11 is seat number, sorry.
Thank you.
Thank you.
호호. 인도에 갈 때도 긴장됐었는데 여행을 잘 마쳤죠. 근데 방글라데시는 또 인도의 매운맛이라고 하니까 또 긴장이 되네요. <laughs> Hello. 아, 이 비행기 좀 추운데? 인도 항공사인데 비행기가 되게 깨끗하네요. 새 비행기인가? 보통 이런 거 글자도 막 다 지워져 있고 그렇거든요. 여기는 되게 깨끗하네요. 나도 비행기 좀 넓게 써보자. 제발 아무도 앉지 마라. 하늘이 밝아지는 걸 보니까 잘하면 오늘 하늘에서 일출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싸. 그럼 저는 도착해서 방글라데시 다카에서 뵙겠습니다. 도착했군요. <clears throat> 바깥이 이게 안개 낀 것처럼 뿌연데 안개 때문에 뿌연 건지 아니면 여기 대기 상태가 그냥 뿌연 건지 모르겠네요. 아우, 피곤해. 나가자. 아싸. 어우, 뭐야, 뭔 냄새야? 그냥 비행기에서 나오자마자 이 꾹꾹한 냄새가 그냥 바로 덮치네요. <laughs> 아니, 무슨 냄새야? 왠지 모르겠는데 하늘이 엄청나게 뿌예요. 여기는 가난하지만 행복한 나라 방글라데시입니다. 아니, 나가다가 갑자기 이제 체온 높다고 잠깐 따라오래요. 검사를 할 건가 봐요.
Please show your passport and boarding pass.
Yes. Hello. Passport? 아, 제발 아니어라. 이게 다야? 간단하네. 코 찌를 줄 알았더니만. 지금 체온이 높다 그래가지고 코로나 검사를 했는데 이거 양성 나오면 여행 다 꼬여버리는 거거든요. 나올 리가 없어. 나올 리가 없습니다. 갈게요. 자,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도와주시는 분도 있고 일단 첫 느낌은 괜찮은데요? 굉장히 삭막하고 무서운 분위기를 예상했는데 아, 이게 다 짐을 바리바리 싸든 사람이 이렇게 많아? 와, 사람들이 다 이렇게 포장된 큰 짐을 하나씩 들고 다니더라고요. Wow, wow, wow.
가보자 가보자. 어디로 나가냐. 일단 방글라데시 도착해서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건 공기입니다. 눈이 시릴 정도로 공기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엄청나게 오래된 지하철 같은 냄새가 납니다. 근데 이게 이 건물에서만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공기 자체가 지하 그 꿉꿉한 냄새 같은 게 납니다. 좋은 느낌은 아니에요. 아, 나가는구나. 어우, 그리고 왜 이렇게 더워? 원래 이렇게 더웠나?
Taxi?
Yes.
Are you going?
슈크타라?
You come.
How much is it? Huh?
1,000.
<laughs>
1,000 is reasonable fare.
No, that's not reasonable. 500. Okay. 굉장히 뭔가 공격적인 느낌이 강하네요. 여기 시세를 전혀 모르니까 정보도 없고 그냥 계속 흥정을 해봐야겠어요.
Taxi.
호텔 슈크타라.
Yes.
How much is it?
Uttara 600.
600.
Yes.
500, 500.
The government car, this government car, this coming.
500? 네, 우버에서 500타카 정도 나오더라고요. 호텔 슈크타라. All down. 아, yeah.
1200 taka Bangla currency.
<laughs> That's too expensive. That's more than twice.
1,100.
No.
Okay,
Okay, thank you.
Bye.
Thank you.
1,000.
No, 1,000 is still too expensive. 여기도 단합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1000 이상은 무조건 부르네. 우버로 500인데 밖으로 걸어서 그냥 밖으로 나갈게요. 아, 여기서 흥정 못하겠다. 어우, 먼지야. 어우. 제가 지금 델리에서 왔잖아요. 델리도 인도에서 가장 공기가 안 좋은 곳 중 한 곳인데.
Do you need a taxi?
Yeah. 슈크타라 호텔. How much is it?
Farm Gate Indira. 1200.
No, <laughs> it's too expensive.
No, this is government service.
900.
No. 1000.
Okay, bye.
Okay, 100. 1000.
No, 900. 900?
Okay.
Okay. 아이씨, 900도 바가지인데.
Come with me, come with me.
바가지 써 말어 이거. 안 되겠다. 더 깎아야겠다. 바야, bro. 800. 800.
1000.
<laughs> No. No.
Government service.
Okay, no.
You come with me. Just come with Come with me.
800. 800. 싸우자는 거예요, 뭐야? 8. 8 or not? 800.
You tell me 900? 900. 900.
Yeah, I just decided. 8.
This car. Okay.
How much is it?
1000. 1000.
No. Bye bye. No. 800.
Okay, what's going on?
슈크타라 호텔.
Coming. 800.
800.
Okay.
800. Thank you.
ওই সমস্যা নাই। This is my telephone. Indira Road hotel telephone. তুমি তো ভালো বুঝো জাপানি মাল।
No, I'm not Japanese. No Japanese.
নয়।
South Korea.
Korea.
This is number.
Okay.
84044.
Hello, আসসালামু আলাইকুম। কোরিয়ান লোক, এটা হোটেল শুকতারা না?
일단은 계속 눈살이 좀 찌푸려지네요. D가스.
<laughs>
আপনি ভালো আছেন? আমি ভালো আছি। এটা হলো Bengali language.
ভালো আছে। 아, 자.
ই হচ্ছে Korean languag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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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Very problem Korea, হ্যাঁ?
Very big problem. So navigation.
This is no idea.
No, <laughs> no working. Wonderful taxi.
Yeah. শালার ঘরে চোরের ঘরে চোরেরা।
첫인상을 얘기를 하자면 사람들도 좀 드센 편이고요. 인도에 비해서 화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저도 같이 화가 많아지네요. <laughs> Department store.
Department store. This is my China. You conductor China.
China?
Yeah. China, Bangladesh, yeah, girgir.
China, Bangladesh. Friend, friend.
Friendship, friendship.
Friendship, friendship.
China.
오케이. 중국 욕하면 안 되겠다.
আরবিতে, you Muslim country আরবিতে আলহামদুলিল্লাহ।
알함둘릴라. 이 에어컨이 안 나와서 문을 닫을 수도 없고 이 문을 열면은 이 먼지의 수준이 코가 따가울 정도입니다. 눈도 따갑고요, 코도 따갑고요. 아우.
This is my Bangladesh Bengali you best.
Bengali bus.
Yeah, Bengali best.
I think handmade bus.
<laughs> Yeah.
Beautiful.
Oh, yeah, this is my no good.
<laughs>
This is Bengali best no good.
Bengali bus no good. 알함둘릴라.
Alhamdulillah.
어우야. 공항에서 나올 때까지만 해도 몸이 괜찮았거든요. 온몸이 끈적끈적하고 빨리 가서 막 샤워를 하고 싶은 느낌입니다. 방글라데시의 좋은 점은 신호등이 없어서 차가 설 일이 없습니다. 멈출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계속 달려요. 좋은 거죠? 예. <laughs> No number. <laughs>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와, 여기 과일 되게 많이 판다. 오. 아니, 여기 내 차 지나가도 되는 거 맞아?
Very hot.
Good morning, sir.
Yeah, good morning. Have a good day. Thank you. 자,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Yeah, good morning. 아무래도 제가 방글라데시 첫날이고 해서 가격을 조금 줬어요. 3만원. 하루 예산을 10,000원 정도로 잡는데 여기는 거의 3만원 가까이 하는 3성급 정도 되는 호텔입니다. 첫날부터 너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서 분위기 파악도 할 겸. 여기 앞에 있는 사람도 보니까 중국인이죠. 중국이랑 되게 우호적인 관계인 나라인 것 같습니다.
Tomorrow morning breakfast 7:30 to 10 a.m. rooftop restaurant.
오, 아침밥 먹어야겠다. 너무 좋은가? 너무 무리해서 좋은 데로 왔나? 담배 냄새가 납니다.
Water tea set up complimentary.
This is too strong. <laughs> 프로펠러야. Thank you so much.
걱정이 되네요. 첫인상 쉽지 않다. 오늘 공항에 도착해서 지금 숙소 도착하는 데까지 한 2시간 걸렸나? 한 3번 싸운 것 같습니다. 재밌네요. 아니, 이 방이 3만원 조금 안 하는 방인데, 아, 여기 너무 좋은데 제가 무리해서 온 것 같아요. 아, 너무 깨끗하잖아. 이거 뭐야. 바깥 세상이랑 너무 동떨어진 곳이네요, 여기는. 너무 좋은데? View는 공사장 view, 그리고 옆집 염탄 view. 이렇게 해서 일단 방글라데시 입국 잘했습니다. 인도 때도 그랬지만 역시 공항 릭샤 정말 쉽지 않네요. 특히나 방글라데시는 굉장히 위협적인 사람들이 많았어요. 영상에 제가 다 못 담았는데 얼굴에다가 이렇게 막 삿대질을 하면서 협박하듯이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같이 언성 높아지고 막 기분 좋게 입국해가지고 처음부터 조금 실망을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방글라데시에서 재미있는 것들을 많이 찾아볼 텐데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먼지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진짜 제가 살면서 겪어본 것 중에 가장 먼지가 많았어요. 공기에서 냄새가 난다고 해야 되나? 오래된 지하철역 같은 냄새가 나길래 공항에서 나는 냄새인가 했는데 밖으로 나갔는데 그 냄새가 더 심해지는 거예요. 이건 방글라데시 냄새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방글라데시에서도 후회 없게 재밌는 영상도 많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돈 내고 미안합니다 이게.
Yeah. So this is my university.
Yeah, it's nice. Mawa, nice to meet you.
Hi, Sanha. Yeah, 22 years old. But still, Korea is expensive. Come on.
Okay, thank you. Give me some money. <laughs> Thank you first.